넘겨주셔놓고 원망하지 말라며 벌써부터 원망하지 말라고 선 그어놓으니까 저희도 서운해지려고 하는데요. 망해도 어차피 저희가 감당할 몫이니 걱정하지 마세요. 대신에 저희 사업 잘 돼도 저희 몫이니 어머니 아버님께서도 저희한테 손 벌릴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는 늘 그렇듯 시부모님께 싱글벙글 웃으면서 제 할 말 다 해드렸어요. 저런 말을 듣고 있다가 반박도 못하고 속에 쌓아두고 있으면 제 손해라고 생각 들었거든요. 그리고 몇 달간의 준비 끝에 저희는 키즈카페를 오픈했고 저희는 대박을 터뜨렸어요. 그냥 대박도 아니고 초대박이었죠. 키즈카페와 공용 워터룸을 만들고 또 예약해서 사용할 수 있는 개인 워터룸도 따로 만들었는데 한 달 내내 예약이 풀로 찼어요. 저희 키즈카페에서 파는 음식들도 맛이 있으니 각종 블로그나 SNS에도 저희 키즈카페 후기가 많이 올라왔고 멀리서도 저희 키즈카페를 찾아주셨어요. 하도 장사가 잘 되니까 저희는 그 건물의 밑층도 확장을 했고 두 개의 층을 운영하게 됐어요. 말 그대로 키즈카페 사업 규모가 엄청 커지게 된 거죠. 생각지도 못하게 저희 부부 사업이 너무 잘 되어버리니 망해도 손 벌릴 생각하지 말라던 시부모님이 저희 키즈카페를 방문하시고는 바글거리는 손님을 보고 엄청 놀라셨어요. 저희 시부모님께서 아쉬운 소리를 할 것은 예상했었어요. 근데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어이가 없는 요구를 하시더라고요. 용케도 사업 잘 되는구나. 이게 다 매번 제사를 지낸 결과가 이렇게 맺어지는 거다. 네가 시댁 제사를 우습게 알고 며느리 도리를 안 했지만 이것 봐라. 조상들이 그래도 후손이라고 니네 사업 잘 되게 해주지 않니? 저희 키즈카페가 잘 되는 이유는 조상님 덕분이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어김없이 하시며 그 뒤에는 더욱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남편에게 하셨어요. 네 형이랑 공동명의니까 이 키즈카페 네 형한테 절반 나눠주고 같이 운영해라. 부탁도 아니고 명령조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저희 키즈카페가 대박이 났다는 소식에 아주버님이 시어머니께 징징거렸겠죠. 매번 울먹이며 앓는 소리를 해대면 시어머니는 아주버님의 요구를 다 들어줬으니까요. 아주버님은 미국에서 박사과정을 밟았지만 매번 교수 임용에는 실패했어요. 시부모님도 더 이상의 지원이 힘드셨겠죠. 그래서 한국으로 와 저희 사업에 숟가락을 얹을 심산이 들었나 봅니다. 남편은 어김없이 시어머니 말에 아무 말 못하고 있었기에 제가 나서서 말했어요.
어머님, 공동명의라고 공동으로 운영하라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됩니다. 왜 말이 안 돼? 목욕탕 인수했을 때 1억보다 돈 더 들었어. 싸게 인수해서 그렇게 사업 대박 났으면 원래 목욕탕 권리금 포함 인수금액 차액을 더 내놓던지 해야 되는 거 아니니? 정말 싸가지만 없는 줄 알았더니 은혜도 모르는구나 너희는. 형제가 사이좋게 사업하면 얼마나 좋니? 어머니, 목욕탕도 어거지로 받아서 우리가 해주니까 이렇게 막무가내로 하면 저희가 넙죽 알겠다고 하셨나 보네요. 어머님, 하지만 저희 그렇게 바보 아니에요. 저희 인테리어 비용 모자란 것도 저희 친정에서 보태주셨지. 아주버님이나 어머님이 저희 도와주신 적 없으시잖아요. 평소에는 웃으며 잘 반박했는데 너무 말도 안 되게 밀어붙이는 시어머니 태도에 살짝 열이 받쳐 오르기 시작했어요. 너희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줄 아니? 어쩜 너희밖에 모르니? 그래도 형제고 핏줄이잖니? 시어머니 말에 제가 다시 반박하려고 하자 이번에는 남편이 입을 열었어요. 어머님, 저희는 같은 뱃속에서 태어났을 뿐이지 우애를 나눈 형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결혼할 때 형이 제게 축의금 한번 준 적 없고요. 우리 아이들 돌 때 돌반지 하나 받아본 적 없어요. 돌반지는커녕 내복 하나도 받은 적 없습니다. 제가 일하는 내내 제 돈 관리한답시고 매번 100만 원, 많게는 200만 원씩 들고 가셨을 때 형한테 그 돈 다 간다는 거 저 알고 있었습니다. 저희한테 뭐라도 하나 빼갈 궁리만 하시고 망한 목욕탕까지 넘긴 부모님께서 저희에게 할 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껏 남편과 결혼 생활하면서 남편이 이렇게 부모님께 말하는 모습은 처음 봤어요. 매번 부모님 심기 안 건드리려고 눈치 보면서 싫은 소리 못하던 남편이었는데 오늘은 아주 강단 있는 말투로 시어머니에게 마음에 있는 소리를 다 하더라고요. 그동안 받았던 서러움을 다 말하려면 2박 3일로도 모자라겠지만 남편은 그 많고 많은 말들 중 극히 일부분을 이야기하고 속이 뻥 뚫린 듯한 표정을 지어보였어요. 너 말 다 했니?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집안에 여자가 잘못 들어오니 그 착한 아들이 이렇게 변하는구나. 40 중반이 다 되어서도 가장 역할 제대로 못하고 아직 부모에게 기대는 형을 감싸고 도는 건 어머니 마음이지만 저희한테까지 형을 떠넘기려 하지 마세요.
남편은 시어머니 말에 아랑곳하지 않고 제 할 말을 다 쏟아냈어요. 전 그런 남편을 보며 대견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가 시어머니와 말씨름을 하고 있는 사이에 미국에 있던 아주버님 가족들이 저희 키즈카페로 우르르 왔어요. 귀국을 했다곤 들었는데 한국에 오자마자 바로 키즈카페로 올 줄은 몰랐네요. 아주버님 내외가 욕심 그득한 얼굴로 제게 당당히 키즈카페를 같이 나눠서 하자고 하더라고요. 동서, 어머님한테 다 들었어. 동서네가 우리랑 같이 나눠서 하기 싫어한다고. 그런데 명의가 공동인 이상 하기 싫어도 같이 해야 돼. 형수님의 말에 남편이 어디론가 가더라고요. 저는 남편이 어디 가나 싶어서 잠깐 보다가 다시 형님한테 말했어요. 형님, 공동명의라뇨. 저희 이거 단독명의입니다. 동서, 그게 무슨 귀신 신하나 까먹는 소리야. 같이 안 하고 싶어서 이젠 거짓말까지 하는 거야? 동서네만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너무한다고 생각 안 들어? 제가 형님과 그러고 있는 사이에 남편이 서류를 가지고 다시 키즈카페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형님과 시부모님께 서류를 펼쳐 보여줬어요. 형님과 시부모님은 남편이 보여준 서류를 보다가 점점 동공이 확장되고 있었죠. 남편이 입을 열었어요. 자, 명의 이전 서류입니다. 형님이 집사람한테 먼저 단독 명의로 가져갈 새가 없냐고 해서 저희가 5천만 원 더 주고 명의 이전했어요. 대학도 못 나오고 지게차만 운전하던 남편이 서류를 준비를 싹 해서 시댁 식구들에게 당당하게 보여주며 이야기했어요. 사실 키즈카페 리모델링하는 것도 남편이 직접 지인들 찾아다니며 발품 팔아서 싼 가격에 이쁘게 공사를 했었어요. 시댁에서는 저희 부부가 이렇게 완벽하게 준비할 것이라고는 아무도 몰랐을 테죠. 남편이 이렇게 서류를 보여주며 시댁 사람들에게 한 방 날렸으면 저는 마무리 한 방을 날려줘야겠죠. 명의 이전 완료 당시 통화 녹음을 제가 했었는데 그 통화 내용 볼륨을 크게 높여서 시댁 사람들에게 들려줬어요. 지게차 운전을 하던 남편이 이렇게 서류 작업을 꼼꼼하게 할 줄은 아무도 몰랐을 테니 아주버님과 형님 그리고 시부모님은 모두 넋이 빠져버렸어요. 그리고는 갑자기 쫙 하는 마찰음이 아주 크게 들리더니 아주버님의 고개가 휙 돌아갔어요. 형님이 그 자리에서 아주버님의 따귀를 걷어 올린 거였어요. 그 모습을 본 시어머니가 난리가 나셨고요.
얘, 너 정신이 나갔니? 감히 그냥 내 아들 얼굴을 때려? 그것도 이 시애미 시애비가 보는 앞에서? 시어머니께서 펄쩍 뛰는 걸 보고 형님이 악다구니를 쓰며 말했어요. 명의도 다 동선해준 마당에 뭘 믿고 한국에 와서 동선애한테 같이 사업하자고 한 거야? 명의 이전도 다 된 마당에 동선애가 사업을 같이 순순히 하자고 할 줄 알았어? 이런 걸 모두 숨기고도 당신 어머니가 나한테 갑질하는 걸 그저 방관만 한 거야? 라며 고래고래 소리 질렀어요. 이쯤에서 형님 이야기를 잠깐 드리자면 형님은 대학 시절 그 어린 나이에 사고를 쳐서 아이를 낳았어요. 같은 고등학교 동창이었죠. 형님도 어디 가서 말하기 부끄러운 대학은 아니었지만 대학 학업을 중단하고 아이를 낳아 키웠어요. 사고는 같이 쳤는데 형님만 학업을 중단해야 했죠. 시댁에 살면서 시어머니께서 눈치를 많이 주시기도 했고 형님도 눈치를 많이 보면서 살아왔어요. 잘난 내 아들 앞길 망치려고 네가 아주 작정을 한 거지. 여자가 몸간수도 제대로 못하고 칠칠맞게 흘리고 다녀서 창창한 내 아들을 홀려. 사고는 자신의 아들도 같이 쳤는데 형님만 천하의 나쁜 며느리가 되어 있었죠. 형님도 그 소리를 듣고도 그저 감내하면서 지낼 수밖에 없었고요. 도와줄 친정도 하나 없었고 어린 나이에 기댈 곳이 없었으니까요. 시댁에서 생활비랑 남편 학업 비용을 대주니 할 말도 다 못하고 그저 며느리 역할에 육아까지 힘들게 지냈어요. 시댁에서 탈출하고 싶었던 형님은 아주버님에게 외국 가서 살고 싶다고 매번 이야기했고 아주버님도 미국병에 한참 걸렸을 때라 가족이 다 같이 미국에 갔었던 거였죠. 미국에 가서도 시댁의 지원을 받으며 지냈는데 아주버님도 미국 가서 교수 임용에 자꾸 실패하니 시어머니 잔소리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임용에 실패한 건 남편인데 형님에게만 온갖 화살이 날아왔었죠. 남편 내조를 못해서 그런 것이 아니냐면서 말이죠. 형님은 번번이 시어머니께 아쉬운 소리를 하면서 생활비를 받던 차에 저희 사업이 대박이 났다는 소리를 들었고 형님은 아주버님이 제게 명의 이전한 사실은 모른 채 한국으로 귀국했던 거였어요. 시어머님은 형님에게 니네 가족들 먹고 사는 건 다 내 덕분인지 알고 있지? 이번에 네 동선의 키즈카페가 대박이 나서 돈을 잘 벌더라. 내가 너네랑 나눠서 하라고 말해놓을 테니 그렇게 알아라.
그렇게 말하면서 형님에게 엄청 생색을 냈었다고 해요. 시어머니 덕분에 저희 키즈카페가 대박이 났고 시어머니 한마디면 우리가 같이 형님네랑 사업을 나눠 할 거니까 그 모든 것이 자기 덕분인 줄 알라면서요. 키즈카페 사업만 믿고 미국 생활을 정리하고 들어오기 전에 시어머니가 친구들을 다 데리고 미국에 있는 아주버님네로 여행을 갔었대요. 그때 형님이 뒤치다꺼리 한다고 고생을 엄청 했고요. 형님은 우리랑 키즈카페 사업을 나눠서 하면 더 이상 시어머니한테 눈치 보면서 생활비를 안 받아도 되니까 남편한테 얼른 한국 가서 같이 사업하자고 닥달을 했다고 해요. 뭐 형님은 제게 시어머니가 얼마나 본인에게 갑질이 심했는지 서러웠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글쎄요. 저는 형님도 그냥 아주버님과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어린 나이에 아이를 책임지기 위해서 많은 것을 포기하고 힘들게 살아온 것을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만 이제껏 도련님 등골 빼서 자신들을 도와줬다는 것을 형님이 모를 리가 없을 거예요. 시댁에서 모두 지원을 해주니까 부족함 없이 잘 지내왔고 자립할 생각도 준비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금까지 살아왔잖아요. 그래놓고 또 저희 사업에 숟가락 올려보겠다며 미국에서 한국으로 불이 나게 귀국한 거 모두 그저 아주버님과 형님 똑같은 사람끼리 잘 만났다는 생각만 들었어요. 그저 순진한 저희 남편 등골만 빨아먹으려는 작자들이었죠. 뺨 맞는 아주버님은 놀라서 형님을 바라봤고 형님은 씩씩거리며 분이 안 풀리는 얼굴로 아주버님을 노려봤어요. 내가 돈이 급해서 사업자 명의를 재수씨한테 주긴 했는데 우리 엄마 한마디면 재수씨가 우리랑 같이 나눠 살 줄 알았어. 우리 엄마가 시어머니인데 며느리 주제에 엄마 말을 거역 못할 줄 알았지. 왜냐면 너도 우리 엄마 말에 쩔쩔맸으니까. 며느리들은 다 그런 줄 알았어. 엄마 말 한마디면 동생네 부부가 같이 순순히 사업 절반은 내어줄 줄 알고 엄마만 믿고 온 거야 나도. 이 상황에서도 엄마를 찾으며 엄마 탓을 하는 아주버님의 발언에 참 어떻게 하면 저렇게 잘할 수가 있나 오만 생각이 다 들었어요. 형님도 아주버님의 발언에 복장이 터져서 넘어가려고 하더라고요. 나 당신이랑 이혼할 거야. 당신 같은 남자랑 사느니 영재 출신이든 나발이든 됐고 난 여기까지가 끝이야. 형님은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렸어요. 아주버님은 그런 형님을 쫓아가기 바빴고요. 시부모님은 벙쪄서 어버버하고 계셨어요. 남편이 그런 시부모님에게 말했어요.
앞으로 둘째 아들은 죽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처음부터 낳은 적이 없었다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냥 원래 없었던 사람으로 생각해주세요. 저도 그냥 태어나자마자 부모 없이 길바닥에 버려졌다고 생각하고 살게요. 낳아주셔서 키워주셔서 감사는 했습니다만 오늘부로 저는 당신들의 아들로 살지 않겠습니다. 남편의 눈시울이 살짝 붉어지곤 있었지만 꿋꿋하게 한마디 한마디 눌러담아 시부모님께 인연 끊자는 이야기를 정중하게 말했어요. 시부모님은 그런 둘째 아들의 말에 기가 찬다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아무 대꾸도 하지 않으시고 가버리셨어요. 그 이후로 형님은 아주버님에게 시댁이랑 연 끊었겠다고 선언을 했고 그렇지 않으면 정말 이혼하겠다고 했어요. 아주버님은 이혼만은 싫다면서 시댁이랑은 연 끊어도 좋다고 말을 했고요. 시댁에서 모든 걸 지원받아서 생활했던 부부가 혼자 자립해서 어떻게 살아갈지 궁금하더라고요. 아주버님은 절대 험한 일은 못하실 거고 본인 스펙이 떨어지는 회사도 지원 안 하실 거고 이렇다 할 경력도 없으시거든요. 그런 생각들을 문득 할 때쯤에 형님께서 전화가 오셨어요. 동서, 내가 전에는 미안했어. 혹시 키즈카페에 내가 할 만한 일이 있을까? 애들 아빠는 미국에서 못다한 공부하면서 학원 강사라도 알아보고 있는데 나도 같이 벌어야 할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그럼 형님 청소라도 하시겠어요? 그대로 형님은 말이 없으시더니 다시 전화한다고 전화를 끊으시더라고요. 아니 상황이 힘들면 청소든 뭐든 해야 되는데 아직 정신을 못 차린 것 같았어요. 시댁과 인연을 끊는다고는 하는데 글쎄요. 저런 정신머리로는 자립은커녕 다시 시부모님 눈치를 보며 살던 때로 돌아가지 않을까 싶네요. 하지만 시부모님께도 장남한테 있는 돈 다 털어줬기에 남은 거라고는 20평짜리 낡은 아파트가 단데 말년에 자식한테 효도는커녕 허덕이고 사실 것 같은 예감이 들었어요. 솔직히 시부모님 건사는 온갖 지원 다 받은 장남이 하는 게 맞고 가정에서 자랐지만 의식주만 해결해주는 고아원에서 자란 거와 다를 바 없이 큰 남편에게 연 끊긴 시댁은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어야겠죠. 그 뒤에 시어머니께도 제게 연락이 왔어요. 저도 이번에 마지막 통화라는 생각으로 전화를 받았네요. 예, 며느라. 네 남편 좀 설득해봐라. 전화번호는 바꾼 거니? 바뀐 전화번호가 뭔지 좀 가르쳐 줄래?
어머니 죄송하지만 가르쳐드릴 수 없어요. 저도 남편 뜻에 따라서 어머님과 통화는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그 말을 마지막으로 전화를 끊었어요. 그랬더니 시부모님이 키즈카페로 또 찾아오시더라고요. 남편과 한참 키즈카페 마감을 하고 있는데 두 분이서 막무가내로 찾아오셨어요. 시아버지께서 말씀하셨어요. 네가 정말 이 야비랑 연 끊을 생각이냐? 남편은 그런 시아버지 말에도 들은 채도 하지 않고 묵묵히 마감을 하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시아버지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야, 네가 말해봐라. 어떻게 천륜을 끊을 생각을 하는 거야? 네 시애미가 장남한테 유별난 거 나도 모르는 거 아니다만 이런 식으로 부모가 키워준 은혜도 모르고 배은망덕하게 인연을 끊어? 남편은 나가시라는 한마디만 하고서는 시부모님께 가벼운 목례를 하고 그대로 저와 같이 상가를 나왔어요. 오늘은 저희 친정에서 다같이 저녁을 먹기로 한 터라 남편과 같이 친정을 가기로 했어요. 일 때문에 친정에서 저희 아들을 봐주시기에 항상 마감을 하고 나면 친정에 들리거든요. 그럼 저희 엄마는 푸짐한 저녁을 차려서 저희에게 항상 내어주셨어요. 맛있는 반찬은 저희 남편 앞에 모두 가져다 주시면서 남편이 잘 먹는 모습을 사랑스럽게 쳐다봐 주시기도 했고요. 시부모님이 갑작스레 찾아온 탓인지 남편이 그날따라 유난히 빨리 처가댁에 가자고 보채더라고요. 처가댁에 가면 서러움이 눈녹듯 사라진대나 뭐라나. 하여튼 덩치는 곰인데 마음은 정말 어린 남편입니다. 시부모님이 아들들 차별 안 하고 사랑으로 때로는 적절한 훈육으로 잘 키웠으면 며느리들 기강 잡고 갑질하는 노예로 볼 게 아니라 정말 며느리 대우를 해줬었다면 쓸쓸한 말년을 보내게 되진 않았었겠죠. 온실 속의 화초처럼 오냐오냐 키운 장남이 늙은 부모님을 좀 들여다볼지 모르겠네요. 부모님께 효도할 줄 모르고 자기밖에 모르는 인간이라 아마도 어머님 아버님 돌아가실 때쯤 되어야 철이 조금이라도 될 것 같네요. 이제 와서 뭐 어쩌겠어요. 모두 시부모님의 업보라고 생각합니다. 남편에겐 저와 우리 딸들이 진정한 가족이고 저와 딸들에게도 저희 남편은 든든한 남편이자 아빠입니다. 저희 남편은 지난날의 상처들을 이제는 가슴속 아주 깊은 곳에 잘 묻어두고 앞으로는 외롭지 않은 삶으로 채워나갈 거예요. 저도 남편의 옆자리에 언제나 있어줄 거고요.